자, 오늘은 이제 지니어스 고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니어스 고추가 이제 맵기가 어, 중간 맛인데 중간 맛보다 좀 맵습니다. 그렇다고 매운맛보다는 조금 약하고요. 그래서 이제 매운 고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키우시면은 딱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중상, 이게 매운맛도 중간맛도 그 사이에 있는 그 맛입니다. 그래서 어, 지니어스는 이렇게 이제 어, 그래도 여름에 좀 많이 안 맵잖아요. 그래서 이때 보충해 줄 수 있는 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네는 조생종이고요. 어, 조생종이기 때문에 빠르게 익어갑니다. 그래서 밑에 게 빠르게 익으면은 위에 것도 어, 연속해서 빠르게 익어가니까 이 조생종을 찾는 중간맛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 크기는 극대과는 아니고요. 대과종인데 극대과처럼 큽니다. 고추 자체가 많이 커요. 그리고 이제 말렸을 때 건강 품질도 우수하니까 어, 이거를 이제 선택하시면은 좋고요. 그리고 지니어스가 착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뭐 겨순을 가져갈 필요는 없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착과량이 많기 때문에 어, 노지에서도 이렇게 이제 키우는데, 예, 요즘에는 특히 이제 그 터널, 터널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착과량도 많고 고추가 빨리 익고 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터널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요. 터널을 하시면은 고추를 어차피 키우는 거 많이 달리고 잘 익고 어, 품질이 좋은 고추를 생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중간 맛, 좀 매운 고추 중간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니어스를 선택하시라고 어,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얘네는 특히 이제 칼슘 결핍에 매우 강합니다. 다른 것들이 칼슘 결핍이 조금씩 와도 얘는 어, 특히 이제 칼슘 결핍에 강한 그런 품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고추를 키우실 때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단 칼슘 결핍에 좀 강해야 어, 내가 이제 고추를 키우다가 삐끗해도 그 칼슘 결핍이 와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 고추 키워놓고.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래서 계속해서 해마다 이제 방송을 하면서 칼슘 결핍이 안 생기도록 어, 조심을 하라고, 물을 잘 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도 이 지니어스는 어, 특히 올해 이제 많이 가물었잖아요. 그 가물었던 상태에서도 칼슘 결핍이 더러운 품종이 이 지니어스입니다. 어, 그래서 어, 칼슘 결핍에 대해서 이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이 품종을 심으시면은, 어, 정말, 어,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는 노지에서도 착과량이 많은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걸 심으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제 저는 터널을 해가지고 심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 그 위에 상단에 연속해서 고추가 익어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 부분은 이제 다음에 자세히 또 한번 설명을 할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지니어스, 어, 중상맛이고요. 어, 어디 하나 빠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